목이 따끔해.
눈이 아파요.
하늘이 어두워. 누가 우리 좀 도와주세요.
누가 우리 좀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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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쉿. 누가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가 들려. 얘들아, 출동하자.
생태 친구들 출동!
친구들이 왜 이렇게 기침을 하지? 눈도 매운 것 같아.
<coughs> 저기 저 건물에서 나오는 매연 때문인 것 같아.
저기는 어떤 곳이길래 매연이 이렇게 나올까?
우리 국립생태원 생태해설사 선생님께 물어보자.
그래.
그래.
생태 해설사님.
생태해설사님.
생태 친구들 안녕하세요. 생태해설사 이슬입니다.
해설사님, 저기 저 건물에서 나오는 매연 때문에 친구들이 힘들어해요. 저 건물은 무엇인가요?
아, 저 건물은 화력발전소라고 해요.
화력발전소요?
화력발전소요?
전 세계 사람이 사용하는 에너지의 약 팔십 퍼센트는 화석연료로 만든 에너지인데 화력발전소에서 이 화석연료를 태워 전기와 같은 에너지를 만드는 곳이에요.
근데 화석연료가 뭐예요?
화석연료는 고생물이 오랜 시간 동안 땅속에 묻혀 온도와 압력의 변화로 화석처럼 굳는 등 다양한 형태로 만들어진 연료를 이야기해요. 화석연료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대표적으로 석탄, 석유, 천연가스가 있어요.
화석연료는 우리한테 좋은 거네요.
맞아요. 화석연료 덕분에 그동안 우리는 윤택한 삶을 살 수 있었어요. 하지만 화석연료 사용으로 다양한 환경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화석연료를 태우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비롯한 온실가스가 대기 중으로 다량 방출돼요. 그래서 지구온난화가 가속되어 지구 전체의 기후변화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 그리고 채굴된 화석연료 중 일부 잔해가 그냥 버려지면서 땅과 물을 오염시켜요.
그럼 화석연료 대신 에너지를 만드는 방법은 없나요?
있어요. 그것은 바로 대체 에너지 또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라고 해요. 화석연료 사용을 줄이기 위해 개발되는 모든 에너지를 이야기해요. 우리나라에서 대체 에너지를 신재생에너지로 법적 규정하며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로 구분해요. 신에너지는 기존의 자원의 신기술을 이용해 만든 새로운 에너지를 의미하고, 재생에너지는 자연의 힘을 활용하는 재생이 가능한 에너지를 의미해요.
와, 그럼 대체 에너지를 사용하면 우리 지구와 친구들을 구할 수 있는 건가요?
맞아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생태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로 해요.
어떤 도움이요?
지금부터 생태 친구들이 다른 차원의 건강한 지구로 이동해 대체 에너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왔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나요?
네, 친구들과 지구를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다른 차원의 건강한 지구인가 봐.
우리가 살던 곳과는 다른 것 같아.
얘들아, 저게 뭐지? 저게 대체 에너지 아니야? 우리 한번 가보자.
우리나라에서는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보급 촉진법에 의해 대체에너지를 구분합니다.
대체 에너지를 사용해서 그런지 이곳은 공기가 맑고 깨끗한 것 같아.
그런데 대체 에너지가 좋다는 것은 알겠는데 정확한 장점이 뭘까? 단점은 전혀 없는 걸까?
대체에너지에도 몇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첫째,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에너지를 생산할 수 없습니다. 둘째, 초기 개발 비용이 매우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체에너지는 단점보다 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대체에너지의 장점 첫째는 온실가스 배출량이 적습니다. 화석연료 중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가장 큰 석탄은 일 기가와트시당 팔백팔십팔 톤이지만 태양광은 일 기가와트시당 팔십오 톤을 배출하여 십분의 일 정도로 줄어듭니다. 둘째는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합니다. 태양, 바람 등 자연의 에너지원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에너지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곳에서 배운 대체 에너지를 지구로 가져가자!
그래, 빨리 가서 우리 동식물을 구해주자.
근데 사람들이 왜 대체 에너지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을까?
글쎄.
우리가 대체 에너지에 관심을 갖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탄소 중립입니다. 탄소 중립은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지구온난화로 인한 온도 상승폭을 일 점 오 도씨를 넘기지 않는 방법의 하나로 온실가스 배출과 흡수가 균형을 이뤄 온실가스 순 배출량이 영인 상태를 말합니다. 탄소 중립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대체 에너지로의 전환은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는 탄소 중립을 위해 어떤 대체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을까?
재생에너지 산업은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태양으로부터 얻은 빛을 에너지로 활용하는 태양광과 바람을 이용해 에너지로 활용하는 풍력이 최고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은 소규모 발전소를 설치할 수 있어 여러 기업과 개인의 참여가 활발해 국내에서 계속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들이 있는 국립생태원에서도 이런 대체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을까?
그럼 당연하지. 내가 보여줄게. 따라와.
알았어.
알았어!
현재 국립생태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대체 에너지로 태양에너지 시스템, 지열 히트펌프 등이 있어요. 국립생태원에서는 필요로 하는 에너지의 많은 양을 자체적으로 생산하여 사용하고 있어요.
그중 태양에너지 시스템인 태양광과 태양열 급탕 시스템 기술이 대표적이에요. 태양광은 식물관리동 등 건물의 지붕 등에 태양전지를 설치하여 전시동 내 전력 일부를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태양열 급탕 시스템은 지열 히트펌프를 보조 열원으로 사용해 온실을 따뜻하게 하는 난방에 사용하고 있어요.
국립생태원에서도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그렇다면 내가 탄소 중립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 우리가 직접 탄소 중립을 위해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면서 우리와 함께 지구를 지켜보자. 그럼
그럼
그럼 안녕.
안녕!
안녕.